에스에이 car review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희 채널은 전 세계에서 출시되는 혁신적인 자동차와 특수 차량들을 깊이 있게 분석하고 리뷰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매우 특별한 차량, 바로 이천이십오 년 형 부가티 모터홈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반적인 고급 캠핑카를 뛰어넘는 성능과 디자인, 그리고 럭셔리함을 갖춘 이 차량은 고급 라이프 스타일을 지향하는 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부가티 모터홈은 전통적인 모터홈의 개념을 완전히 재정의한 모델입니다. 외관부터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하는 이 차량은 전통적인 부가티 스포츠카 디자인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도 대형 모터홈으로서의 실용성과 공간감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프론트 그릴과 날렵한 헤드라이트는 마치 슈퍼카를 연상시키며 aerodynamic한 곡선 디자인은 고속 주행에서도 탁월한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이 모터홈은 고성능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부가티의 기술력을 그대로 이어받아 브이에잇 혹은 하이브리드 방식의 powertrain을 적용했으며 최대 출력은 약 팔백 마력에 이릅니다. 이를 통해 일반적인 모터홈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가속력과 주행 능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고속도로에서의 장거리 주행은 물론 험로에서도 우수한 성능을 발휘하도록 설계되어 모험을 즐기는 여행자에게 최적화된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내부 공간은 궁극의 럭셔리를 지향합니다. 최고급 가죽 시트, 원목 마감, 그리고 분위기 있는 무드 조명으로 구성된 인테리어는 마치 고급 호텔 스위트룸을 연상케 합니다. 거실 공간은 넓은 소파와 스마트 티비, 고급 오디오 시스템이 구비되어 있어 언제 어디서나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주방은 풀 사이즈 전자레인지, 인덕션, 와인셀러, 냉장고 등 최신 가전으로 완비되어 있으며 요리하는 즐거움도 제공합니다. 침실은 킹 사이즈 침대와 자동 온도 조절 시스템, 그리고 대형 파노라마 창문을 통해 최고의 아늑함을 제공합니다. 욕실 역시 일반적인 모터홈을 훨씬 뛰어넘는 고급스러움을 자랑합니다. 고급 세라믹 샤워부스, 자동 세면대, 스마트 미러까지 탑재되어 있으며 장시간 여행 중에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모터홈은 최첨단 스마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하나의 태블릿 혹은 음성 명령을 통해 조명, 온도, 오디오, 보안 시스템, 창문 개폐 등 모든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통합 컨트롤 시스템은 사용자 편의성을 극대화시키며 첨단 기술에 익숙한 현대 사용자들에게 매우 큰 만족을 줍니다. 안전 기능 역시 부가티의 명성에 걸맞게 최고 수준입니다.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 전방 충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 주차 자동 보조 시스템까지 포함되어 있어 초보자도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습니다.
특히 대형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섬세한 조향과 정밀한 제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도심 주행에서도 뛰어난 조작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형 부가티 모터홈은 에너지 효율성에도 신경 쓴 모델입니다. 고급 태양광 패널이 루프에 장착되어 있어 캠핑 시에도 전기 사용이 가능하며 고성능 리튬 배터리 시스템은 냉방, 조명, 전자기기 사용을 장시간 가능하게 합니다. 이는 친환경적이면서도 자유로운 캠핑 생활을 원하는 고객층에게 매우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차량의 적재 공간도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대형 짐칸, 전동식 수납함, 그리고 야외용 테이블과 의자를 위한 별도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실용적인 측면도 충분히 고려되었습니다. 특히 아웃도어 활동이 많은 사용자들을 위해 외부 샤워기와 전기 콘센트도 설치되어 있어 다양한 환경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일반 소비자보다는 하이엔드 시장을 겨냥한 모델이기 때문에 가격은 상당히 고가입니다. 하지만 그만큼의 가치를 확실히 제공하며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하는 부가티의 철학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실제로 자동차와 주거의 경계를 허물고 이동하는 동안에도 집처럼 편안하고 안전한 공간을 원하는 고객들에게 완벽한 해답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에스에이 카 리뷰 채널에서 이천이십오 년 형 부가티 모터홈에 대한 자세한 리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런 독특하고 프리미엄한 차량에 관심이 많으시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고 앞으로 올라올 더 많은 리뷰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